서영이가 이걸 해야지 읽을 수 있지. 자, ready? 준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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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laughs> Ready? 너무 가까이 오면 안, 안, 안 찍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여기다 놓고, 자, 너, 너무 가깝다, 아빠가. 아, ready action 해야지.
안녕하세요.
Ready? Action.
안녕하세요. 전 서영이입니다. 예, 아유, 제가 옛날 옛날에 어느 곰돌이가 살고 있어요. 저, 어, 어, 얘들아, 안녕. 얘들아, 너희 곰돌이, 우리 같이 놀자. 우리, 아, 그거, snowman 만들 거야. 알았어. 그럼 우리 갈게. 우리 가. 어디 갈까? 곰돌이가 그렇게 snowball 만들었는데, 그러고, 아, snowman 만들어요. 그러고 얘들도 크게 하고 조금 있었고, 이거 곰돌이구나. 곰돌이 맛있어. 그리고 돼지는 콧불 있었고,
그 돼지도 보여줘야지. 책이한테 그럼 보여줘. 어디 있어?
돼지는 snowman 돼지다 만들었어요. 그리고 토끼는 토끼 snowman 합니다. 너구리도 안겨서고 너구리 snowman 합니다.
와. 계속해, 계속해. <laughs> 막 웃기고.
<laughs> 얘들아, 그렇게 세, sled로 어, 너구리 snowman 여기 sled다. 우리 간다. 대체 원래 소리게.
어, 아이고, 다 묻어왔네. 있으면 도망가면서 옷을 어디 들래?
뭐라고? 말을 똑바로 해야지.
들래. 근데 우리가 빨리 지우는데. 그런데 snowman 너구리가 핸디가 다 지웠어요. 다 브로, 아, 아, 지웠, 다
녹아.
녹아, 녹았어요.
녹았어요.
아이고, 깜짝이야. 이거 봐, snowman가, snowman 너구리가 이걸 다 묻었어. 얘들, 나도, 나도 곰돌이 snowman 어떻게 broke 했겠어. 어, 곰돌이가 think about 했어요. Happily ever after. The end.
이야!